첫 번째 지옥 조씨와 정 박사의 검은 거래 KTX 낙뢰보호설비 청탁 사건.
조 씨는 탄탄한 정치권 인맥을 기반으로 지역사회와 정부 사업에서 발생하는 이권 개입에 집요하게 몰두했다. 그의 탐욕은 단순히 지역사회를 넘어 국가적 규모의 사업으로 확장되었다. 이 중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낙뢰보호설비 청탁 사건이다.
두 번째 지옥 조씨와 정 박사의 검은 거래.
정 박사가 이끄는 옴무엘피에스는 낙뢰보호설비 및 낙뢰 컨설팅 분야에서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기업이었다. 그는 자신의 회사가 개발한 피뢰 설비를 KTX 고속전철 사업에 납품하기를 희망하며 조 씨에게 접근했다. 조 씨는 고위 정치인들과 공무원, 사업가들과의 친분을 통해 정부 사업 선정 과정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 정 박사는 이를 간파하고 조 씨에게 지속적으로 청탁과 접대를 시도했다.
세 번째 지옥 조씨와 정 박사의 숨은 청탁 조건.
옴무엘피에스의 지분과 금전적 보상을 하기로 했다. 정 박사는 조 씨에게 만약 KTX 낙뢰보호설비 납품이 성사될 경우 회사 지분 삼십 퍼센트와 고가의 차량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이익이 아닌 조 씨가 기업의 실질적 소유자로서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조건이었다. 조 씨는 이를 수락하며 자신의 네트워크를 활용해 KTX 낙뢰보호설비 사업의 심의 과정에 이권 사업에 개입했다. 그는 심의위원회와 사업 관련 공무원들에게 압력을 행사하며 정 박사의 설비가 채택되도록 유도했다.
네 번째 지옥 정부 사업의 부정 개입.
KTX 고속전철 사업의 조 씨의 개입으로 정 박사의 피뢰 설비는 기술 심의에서 경쟁 업체들을 제치고 최종 낙찰 후보에 오르게 된다. 조 씨는 이를 자신의 정치적 입지 강화와 동시에 경제적 이익 창출의 기회로 삼았다. 정 박사는 KTX 사업 선정 직후 약속한 지분 삼십 퍼센트를 조 씨에게 넘기고 아울러 고급 차량을 제공했다. 이후에도 조 씨는 사업 진행 과정에서 추가적인 금전적 이익을 지속적으로 요구하며 정 박사를 압박했다.
다섯 번째 지옥 정 박사의 청탁 결과와 여파.
조 씨의 개입 사실이 언론과 감사기관에 의해 밝혀지며 KTX 낙뢰보호설비 사업은 부정 입찰 의혹으로 논란에 휘말렸다. 조 씨와 정 박사의 거래 내용은 국민들에게 분노를 일으켰고 국가 사업의 신뢰도를 크게 떨어뜨렸다. 조 씨는 자신의 개입 사실을 철저히 부인하며 모든 책임을 정 박사와 관련 공무원들에게 전가했다.
그는 자신의 정치적 인맥과 법적 공백을 이용해 처벌을 교묘히 피하려 했지만 지역사회에서의 신뢰는 크게 훼손되었다.
여섯 번째 지옥 조씨의 끝없는 탐욕.
이 사건은 조씨가 가진 권력과 탐욕의 민낯을 드러낸 대표적 사례였다. 그는 지역사회를 넘어 국가적 사업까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왜곡하며 정치경제법률의 모든 틈새를 악용했다. 조씨의 행위는 단순한 부패를 넘어 국가적 신뢰를 해치는 중대한 범죄로 남게 되었다. 이 사건은 조씨가 권력을 남용하며 자신의 욕망을 채운 또 다른 흑역사로 기록되었다. 스바루는 정가에게 말한다.
끝없는 탐욕은 불행을 부르는 주문과 같다.
스바루의 가르침을 정가는 모든 이들에게 알리기 위해 펜을 들었다.